우리 오늘 말씀은 유다서 17절부터 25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들이 미리 한 말을 기억하라. 그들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마지막 때에 자기의 경건하지 않은 정욕대로 행하며 조롱하는 자들이 있으리라 하였나니, 이 사람들은 분열을 일으키는 자며 육에 속한 자며 성령이 없는 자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어떤 의심하는 자들을 긍휼히 여기라. 또 어떤 자를 불에서 끌어내어 구원하라. 또 어떤 자를 그 육체로 더럽힌 옷까지도 미워하되 두려움으로 긍휼히 여기라. 능히 너희를 보호하사 그침이 없게 하시고 너희로 그 영광 앞에 흠이 없이 기쁨으로 서게 하실 이 곧 우리 구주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과 위엄과 권력과 권세가 영원전부터 이제와 영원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 유다서 우리 어제 이어서 보시는데 유다서는 정말 예수님의 육신적인 동생 유다가 썼고요. 특별히 교회 속에 들어온 거짓 이 교사들, 거짓 성도들을 향하여 우리가 이 정통을 바로 세워야지 이단이 보이는 거예요. 너무 이단만 연구하면 안 됩니다. 항상 이단을 연구하기 전에 정통, 바른 교리를 가지고 있으면 이단을 분별할 수 있는데, 특별히 처음에는 이단들이 교회에 가만히 들어와서 열심히 하고, 한때 우리 뭐 산 옮기기 이런 전략을 가지고 작은 교회, 좀 100명 이하 되는 교회에 한 무리가 들어와서 열심히 하고 직분까지 받고 심지어 10년 동안 숨어 있다가 장로가 되면 목회자를 싸우고 쫓아내고 또 교회 분쟁을 일으켜서 분열을 일으켜서 결국 주위로부터 지탄받는 교회로 만든 다음에 그리고 목회자가 병들거나 쫓겨나게 되면 그 교회 자체를 삼켜버리는 그런 엄청난 파괴적인 행동을 했던 이단들이 있습니다. 지금도 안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19절에 보면 이단들은 항상 분열을 일으킵니다. 육에 속한 자며 성령이 없는 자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장에 보면 이 당을 짓는 자들을 너희는 육신에 속한 자다, 어린아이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죠? 교회 분열을 일으키는 자. 그래서 우리가 어제 보신 것처럼 이 3대 패역이 있습니다. 가인의 길에 행하며 바로 형제를 사랑하지 않고 용서하지 않는 자.
그리고 삭슬 위하여 발람의 어그러진 길로 몰려갔으며, 우리 11절을 보고 있습니다. 바로 탐욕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부인하는 자들, 그리고 끝으로 고라의 패역을 따라 멸망을 받았다. 고라는 주의 종 모세와 아론을 대적하여 고라도 정말 이 중요한 레위 지파로서 중직을 맡고 있었고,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 이 언약궤를 옮기는 굉장히 중요한 일을 맡고 있었는데 불구하고 교만해져서 스스로 바로 모세가 되려고 했던, 그러나 하나님께서 땅이 갈라져 삼켜버렸죠. 권위에 대해서 불순종하는 이 3대 패악을 말씀하시면서 이들은 정말 함께 식사할 때에 애찬의 암초다. 늘 문제를 일으키는 거예요. 계속 문제를 일으킨 거죠. 그리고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다. 그리고 바람에 불려가는 물 없는 구름이고 죽고 또 죽고 뿌리까지 뽑힌 열매 없는 가을나무다. 그죠? 그리고 그들은 거품을 뿜는 바다의 끝이 물결이다. 이 거품은 사라지잖아요, 그죠? 금세 사라지잖아요, 그죠? 열매 없다는 거죠. 그리고 영원히 예비된 캄캄한 흑암으로 돌아갈 유리하는 별들이다. 흑암으로 돌아갈 유리한 별들인 것은 타락한 천사를 말하죠, 그죠? 그래서 이 하반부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결국 우리가 앞으로도 예수님 오시는 그날까지 교회 속에 계속해서 이단의 공격이 있을 것이고, 또 교회 속에 믿지 않는 자들이 분열을 일으키고 정말 육신대로 행하면서 영적으로 성령으로 행하는 자들을 방해하고, 그래서 그들은 어떤 자입니까? 18절에 마지막 날까지 그들은 이 마지막 때에 경건하지 않은 정욕대로 행한다. 늘 경건이 없어요, 보면. 우리 빌립보서 말씀에 의하면 그들의 신은 배다. 탐욕만 추구하고 자기 영광만 추구하는 자들이다. 그래서 이 정욕대로 행하며 조롱하는 자들이 있다. 하나님의 말씀을 조롱하는 자들이죠. 그래서 이 우리 말라기에 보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다 이렇게 말하는 자들이죠. 그래서 하나님 섬기는 거 아무 의미 없다. 오히려 교만한 자가 복되다. 이런 자들이 바로 조롱하는 자들이고, 또 이 롯의 이 사위들처럼 소돔 고모라가 멸망한다 했을 때 농담으로 여기는 자들 있잖아요. 기롱하는 자들이다.
이들은 항상 분열을 일으키죠. 그래서 분열은 마귀의 속성입니다. 마귀의 속성은 교만과 분열이에요. 그렇죠? 마귀는 사랑을 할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척은 할 수도 사랑할 수 없고요. 마귀는 항상 깹니다. 깨고요. 그리고 교만한 자들. 이 분열은 교만에서 오는 거거든요. 그죠? 당을 짓는 것은 교만에서 오는 거잖아요. 그죠? 분열을 일으키는 자며 육에 속한 자다. 육에 속한 자다. 영적인 어떤 그 신령한 은혜를 맛보지 못한 자고, 그리고 영적인 원리가 통하지 않는다는 거죠. 영적인 원리 아시죠? 영적인 원리가 통하지 않는다. 육에 속한 자라는 뜻입니다. 영적인 원리가 통하는 자는 어떤 자입니까? 회개하고 겸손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하고 그리고 모든 일에 있어서 기도하며 감사하는 자들이죠. 성령이 없으니까, 성령께 역사하지 않으니까 육신적으로 사는 자다. 20절, 결국 20절, 21절이 유다서의 주제 9절입니다. 사랑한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우리가 받은 믿음은 도구죠. 믿음은 이 공로가 아닙니다. 도구지만 중요합니다. 우리의 이 거룩한 믿음, 왜 거룩합니까? 이 믿음을 주님이 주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효과적인 부르심을 보면 주님께서 믿게 하신 거거든요. 그래서 거룩한 믿음이에요. 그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그 십자가와 부활의 그 놀라운 그 거룩하신 사역 위에 믿음이 세워지기 때문에 우리는 거룩한 믿음이고요. 그 믿음 위에 우리를 세워나가야 된다. 그래서 이 말씀 딱 보면 떠오르는 말씀 있죠. 바로 고린도서 3장에 보면 이 공력이 나타날 텐데 우리 한번 찾아봅시다. 우리 오늘 아침에 한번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고린도서 보면 이 세우라 할 때 항상 이 고린도서 3장에 보면, 고린도전서 3장에 보면 이렇게 말하죠. 바울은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다. 그래서 하나님께 자라게 하신다. 그래서 10절에 보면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두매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 조심할지니라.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줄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우리 잘 세워야 됩니다. 근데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이거는 뭡니까? 개인적인 환난도 되고 마지막 환난도 됩니다. 하나님의 테스트가 있단 말이에요. 우리 인생 가운데 환난과 시험이 오죠. 그때 공적을 밝히리니 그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떤 것을 시험할 것인데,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라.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 받은 것 같으리라. 바로 이 구원은 받습니다. 왜? 터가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가 쌓아온 신앙이 헛된 신앙이 될 것인가, 아니면은 이 금과 같이 은과 같이 정말 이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지지 않을 믿음, 이 베드로서에도 나오거든요. 우리의 믿음은 불로 연단한 없어지지 아니한 금과 같은 믿음이다, 정금 같은 믿음이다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잘 세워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 위에 우리가 믿음의 집을 잘 세워야 됩니다. 그래서 반석 위에 그리스도 반석 그 고백 위에 잘 세우며, 또 우리가 스스로 세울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성령으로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이 성령이 없는 자와 20절에 성령으로 기도하는 자가 대조를 이루죠. 우리는 기도합니다. 성령으로 기도해야 돼요. 그죠? 21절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킨다는 것은 뭡니까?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 우리 또 로마서 8장이 떠오르죠. 그죠? 우리의 그 하나님과의 우리의 그 사랑의 관계를 누가 끊으리요? 환난이나 적신이나 기근이나 칼이나, 그죠? 끊을 자가 없다는 거죠. 어떤 피조물에도 끊을 수 없다. 그래서 하나님 사랑 안에서 우리를 지키며, 우리가 넘어지고 힘들 때가 있어요. 그때 성령으로 기도하고 하나님 사랑을 붙드는 거예요. 그죠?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붙드는 거예요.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영생에 이른다는 것은 우리 노력해서 이룬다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 영화의 단계, 예수님 오시는 그날, 우리가 개인적인 이 종말, 죽음도 맞지만 마지막 예수님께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이 영화죠, 영화. 성화의 다음 단계인 영화의 단계를 말합니다. 영화의 단계에 이르도록, 영화의 단계는 우리가 가는 것이 아니라 성도의 견인 교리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끄십니다. 이끌어 가십니다. 견인차가 차를 이끌어 가는 것처럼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뭡니까? 인내해야 된다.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인내하라. 그래서 또 어떤 의심하는 자들도 있습니다. 교회에. 그들을 긍휼히 여기라. 의심하는 자들은 이 긍휼히 여기라 하는 거 보면 이단들과는 좀 다른 연약한 자들로 볼 수 있죠. 그죠? 연약한 자들. 23절 또 어떤 자를 불에서 끌어내어 구원하라. 그래서 이 불은 뭡니까? 시험, 예, 그리고 또 이 넘어짐 이런 거잖아요. 그죠? 불에서 끌어내 가지고 구원해라. 또 어떤 자를 그 육체로 더럽힌 옷까지도 미워하되 두려움으로 긍휼히 여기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4절 능히 너희를 보호하사 거침이 없게 하시고, 그래서 이 너희로 그 영광 앞에 흠이 없이 기쁨으로 서게 하실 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를 능히 보호하실 겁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 유다서를 행위구원으로 잘못 해석한다든지, 아니면 우리 힘써 싸우라 또는 세우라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행위에 방점을 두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능히 우리를 보호하실 분은 예수님이단 말이에요. 그리고 거침이 없게 하시고 너희로 그 영광 앞에 흠이 없이 기쁨으로 서게 하신다.
곧 우리 구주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과 위엄과 권력과 권세가 영원전부터 이제와 영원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무래도 유다서 참 정말 1년에 한 번 다루기 힘든 본문을 우리 새벽 어제 오늘 다루어서 감사하고, 우리 오늘도 참 12월 이제 두 주가 남았는데 오늘 하루 종일 또 봉사하실 우리 식당 봉사팀 그리고 청소하는 안수집사님들 축복합니다. 정말 우리 귀한 우리 참 직분자들 축복하고 정말 이 누림이 되고 섬김이 누림이 되는 정말 그 하나님의 그 구원의 영광과 은혜와 기쁨이 있는 삶이 되기를 축복하고요. 정말 우리는 여기까지 하나님께 인도하셨습니다. 앞으로도 인도하실 겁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우리에게 주신 그 달란트에 따라서 그냥 주님의 그 주신 자리에서 충성을 다하고 힘써 싸우고 주님의 긍휼을 기다립시다. 주님께서 이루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너무나 수고하셨고 오늘도 수고하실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잘 세우게 도와주시고 정말 이 우리 교회가 사랑이 넘치고 하나 되고 서로를 아끼며 믿음으로 굳게 서는, 특별히 서로에 대한 헌신과 사랑으로 기쁨으로 누림으로 세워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 교회에 이단이 없도록 도와주시고 이단은 발도 붙이지 못하도록 도와주시고, 정말 분열을 일으키고 용서하지 않고 늘 교만한 그러한 이 자들이 있다면 주여 긍휼을 베푸사 회개케 하시고 주님 앞에 겸손하게 낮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